천팔백삼십오 년 뉴욕, 수많은 인파가 누군가를 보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뭔가 유명인 같은데요?
자, 인파에 둘러싸인 사람은 왜소한 체구의 흑인 할머니. 그런데 이 할머니가 천육백칠십사 년생, 나이가 무려 백육십일 세!
어?
사람들은 세계 최장수 할머니를 실물로 영접할 수 있는 기회라며 열광하는데요. 이 쇼를 기획한 사람이 바로 피니어스 테일러 바넘. 공연 사업가인데요. 남들과 다른 차별적인 공연을 기획한 겁니다.
자, 날이면 날마다 찾아오는 공연이 아닙니다. 백육십일 세 할머니 언제 돌아가실지 몰라요. 빨리 빨리 와서 보세요. 위뚜루마뚜루 위뚜루마뚜루 let's get it on.
네. 바넘은 관람료로 일 인당 이십오 센트를 받는데요. 이 수익이 일주일에 무려 천오백 달러, 한화로 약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
아.
네.
그때 당시에.
어마어마하죠. 네. 그런데 이 쇼가 육 개월간 지속이 됩니다. 그러면 이걸 계산을 하면 무려 십사억의 수익을 벌어들인 거죠.
육 개월 만에. 네.
네.
육 개월 만에 십사억. 자, 그런데 육 개월 후 헤스 할머니가 돌아가십니다. 향년 백육십일 세. 사실 그동안 이 할머니가 진짜 백육십일 세가 맞냐를 놓고 의혹이 많았습니다.
그럴 법하지.
아니, 제가 헤스 할머니 나이를 속였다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부검을 통해서 할머니 나이를 증명해 보겠습니다.
뉴욕의 한 술집에 외과 의사를 데려와 할머니 시신을 부검하는 부검쇼를 기획합니다.
입장료는요, 원래 관람료가 일 인당 이십오 센트였잖아요.
네.
그거의 두 배, 오십 센트였습니다. 아. 그런데 과연 이 엽기적인 쇼를 보러 오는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근데 워낙 인기가 많으셨기 때문에.
진짜.
네.
맞습니다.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무려 천오백 명이 왔습니다. 네, 이 공개 부검쇼가 끝나자 의사는 부검 결과를 발표하는데요.
어, 부검 결과 어, 조이스 헤스의 나이는 어, 많아야 팔십 세입니다.
그지?
어, 바넘이 사기를 친 겁니다.
그치. 그래, 백육십 세가 말이 안 되지.
백육십팔 세는 진짜 심하지. 네, 헤스 할머니는 남부지방의 노예였는데 바넘이 할머니를 천 달러에 사와서 나이를 속이고 공연에 올린 겁니다.
아, 진짜 나쁜 놈.
당시 할머니 건강 상태는 눈도 안 보이고 몸도 마비돼 거동이 불가능할 정도로 안 좋았는데요. 바넘은 하루에 아홉 시간에서 열두 시간씩 이 할머니를 사람들한테 관람시켰던 겁니다. 마치
미쳤다.
진짜 나쁜.
동물원의 동물처럼.
웬일이야.
학대이자 인권유린 그 자체였던 거죠.
최악이다.
아니 근데 부검쇼를 하면 나이가 뻔히 들통날 텐데 뭐하러 굳이 쇼를 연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구설수가 많을수록 사람들은 더더욱 관심을 가지잖아요.
돈. 몰려들지.
그렇죠. 그래서 헤스 할머니가 세계 최고령 할머니인지 아니면 사기꾼에 의해 만들어진 가짜인지 이 궁금한 심리를 역이용한 거죠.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돈을 못 벌게 됐지만 그걸 또 이용해서 끝까지 돈을 벌려고 든 겁니다.
치밀하다.
헤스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도 바넘의 공연은 계속됩니다.
뭐야? 아우, 뭐야.
사람이야? 아,
피지에서 발견된 인어의 뼈입니다.
진짜 인어가 있었다고?
인어는 없지 않나요, 이 세상에?
바넘은 이걸 어떻게 구했을까요? 저건 전부 가짜였습니다.
그쵸.
원숭이와 연어의 뼈를 이어서 만든 겁니다.
진짜.
자, 이 역시 사람들이 가짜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바넘은 전혀 굴하지 않았습니다.
가짜 의혹? 이건 호재예요. 헤스 할머니 기억 안 나요? 의혹을 제기할수록 어? 진짠지 가짜인지 확인하려고 또 구경을 온다니까? 그게 다 돈이에요.
이분이 노이즈 마케팅의 원조였던 겁니다.
그러네. 그렇죠.
진짜.
맞습니다.
자, 바넘은 천팔백칠십일 년 서커스단 매니저 제임스 앤서니 베일리와 손잡고 바넘 앤 베일리 서커스단을 설립, 새로운 쇼를 기획하는데요. 그 쇼가 바로 그 유명한 이름하여 지상 최대 쇼!
이게 여기서 시작이 된 거예요?
이, 이게 최초예요.
현대 서커스의 원조로 불릴 만큼 웅장한 규모였는데요. 바넘 서커스단의 최고 인기 스타가 누군지 아십니까?
동물일까?
원숭이?
사자? 코끼리? 코, 코끼리구나.
어, 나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점보! 점보! 점보.
점보라는 이름의 코끼리인데요. 키가
와.
유명하잖아, 얘.
사 미터, 몸무게가 육 톤.
맞아, 맞아.
바넘 서커스단의 엔딩 요정이 바로 점보였습니다.
와, 메인이네.
그야말로 인기가 대폭발이었어요.
And all the glory of P T Barnum's Three Ring Circus! 그런데 천팔백팔십오 년 구월 십오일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 공연을 마치고 이동하던 중 점보가 기차에 치여 죽게 됩니다.
아, 어떡해.
바넘도 이 딱한 점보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기로 합니다.
서커스단 전체가 기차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때마침 저 멀리서 기차가 들어오고 있었죠. 기적 소리에 놀라 점보의 새끼가 철로로 뛰어든 겁니다. 그러자 점보가 자기가 낳은 새끼를 구하려고 철로로 뛰어들어 새끼를 밀어내고 그만.
단장님, 점보는 수컷인데요?
비록 동물이지만 점보의 모정을 기억해 주십시오.
야, 여기에 스토리를 입히네.
대박이다.
그렇습니다. 모두 거짓말이었습니다.
야, 노이즈 마케팅.
헤스 할머니 때와 마찬가지로 죽은 점보까지 이용해 또 돈벌이를 하려고 한 겁니다. 그렇게 울던 사람이 점보의 가죽과 뼈를 박제해 서커스단과 함께
어.
네.
순회 공연을 하며 전시합니다. 왜? 돈이 되니까.
아, 너무해.
아직 끝이 아닙니다. 어느 날 바넘의 서커스단 공연 무대에 못 보던 코끼리 한 마리가 등장하는데요.
여러분, 이 코끼리가 누군지 아십니까? 이름은 앨리스. 바로 죽은 점보의 애인이었습니다.
울게 만들어. 울게 만들라고. 몰래 채찍으로 쳐.
앨리스의 눈물을 보면서 또다시 사람들은 동정의 눈물을 뚝뚝, 바넘에겐 또 돈이 뚝뚝.
수완이 되더라.
이 바넘의 끝 여기였을까요?
또 있어요?
서커스단으로 한참 돈 벌던 바넘은 예상치도 못한 장소에 나타납니다.
예상치도 못한 장소면
사기를 쳤으니까 약간 또 속였으니까 감옥?
그렇지.
예상치 못한.
그렇지, 이건 예상 가능한 거지.
연기장?
헐리우드?
아니면 어느 나라의 대통령이
또?
여러분,
뭔가 큰 사람이 됐을 것 같아.
저 바넘을 시장으로 뽑아주신다면 이 한 몸 바쳐 브리지포트를 지상 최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Yes.
자신의 고향 코네티컷주 브리지포트의 시장 선거에 출마를 했는데요.
웬일이야.
결과는 어땠을까요?
설마 당선됐어?
에이, 설마.
설마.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 존중하는 마음이 없는데?
당선되었습니다.
아.
네, 과연 그는 시장으로서는 어땠을까요?
말쓰다,
돈이 먼저다.
음, 사람보다 돈이, 먼저다.
돈이 먼저다. 시민들의 세금을 어떻게든 긁어 모아서 자기가 횡령하는 거지.
땡. 틀렸습니다.
오히려 막 잘.
너무 잘했어요.
어, 진짜?
진짜로?
서민 지역까지 수도관을 묻어서 수돗물 공급을 했고요. 이 깜깜한 시내에 가로등을 설치합니다. 거기다 브리지포트 최초의 비영리 병원인 브리지포트 병원을 설립하고 초대 원장이 돼서 또 운영을 해요.
와. 어.
어, 좋은 일 많이 했다.
사기꾼에서 서민을 위한 정치인으로 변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개과천선 그 자체인 거죠.
음.
돈밖에 모르는 사기꾼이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현대 광고와 홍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시초가 된 피니어스 테일러 바넘.
그렇지.
인생 자체가 그야말로 지상 최대의 쇼였던 바넘의 이야기. 리즈 어떠셨습니까?
오, 처음에 그래도 돈만 밝히는 사람인 줄 알고 약간 실망할 뻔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반전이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음. 네. 아, 우리는 이렇게 막 쓰레기처럼 그렇게 막 그런 내용만 가져오지 않아요. 끝에 뭔가 있어야지.
네.
근데 만약에 나중에 좋은 일 했다고 해서 그 전에 그랬던 것들은 다
네.
음.
용서가 되는 겁니까? 판단은 리즈 씨에게 맡기도록 하죠.